엄마 사주팔자 자체가 기생이라 신의 사주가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처럼 직성맞이를 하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본인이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화려하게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에 일부 종사를 못한다 그러는데 희한하게 자꾸 남망제 하나가 따라든다 그러셔.
남편 돌아가셨.
그러니까 남망제가 본인을 앞길을 이렇게 서 있어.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여기 딱 들어오시면서 뭔가를 한다고 해도 남망제가 내 앞에 서 있는 형국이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무언가를 움직인다고 해도 본인이 크게 움직이질 않아도 몸이 사대 육신이 이렇게 뼈마디마디가 아프셔야 돼요.
네, 아파요.
지금 기운이 자꾸 바닥에 다운이 돼 버리신단 말이지. 그래서 자손나비보다는 일단은 본인이 먼저 살아야 된다 그러신단 말이에요. 남망제가 내 앞을 이렇게 앞장서서 다니다 보니까 본인이 좋은 데를 이쪽으로 좋아서 이쪽으로 가려고 그래도 자꾸 나는 이쪽으로 간다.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에는 밤낮을 거꾸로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지금. 어찌 보면은 생각이 깊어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셔야 되거나 이 생각 저 생각 하다 보면은 요즘은 또 해가 길어져가지고 일찍 동트잖아. 동이 틀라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그때쯤 돼서 지쳐서 잠이 드는 형국이라고 그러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자체에서는 일단은 남망제가 곁을 떠나지 못하고 본인 주변을 맴돌아요. 본인을 자꾸 따라다니신단 말이야.
남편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남망제가 앞을 막아서기 때문에 본인이 힘이 들어. 사주팔자 자체가 화려하게 살아야 되는 기생의 사주. 기생의 사주가 나쁜 게 아니야. 어? 뭐냐면은 예능인, 예술인으로 살으라는 사주란 말이야. 예인으로. 엄마는 사주팔자가 입으로 먹고 살아 살든가 아니면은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하거나 춤을 추거나 무언가를 이제 갖고 가는, 꾸며가는 그런 쪽으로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본인이 외가부리로 직상맞이가 우리처럼 촉이 있는 사주다 보니까, 예, 예.
아, 우리 애가 쪽이요?
외가 쪽이 우리처럼 신명이 신주단지 모시던 집안이라고 그러신단 말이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나도 모르게 느낌이 더 빨라지고 기운을 먼저 타요. 그러다 보니까 망제가 앞을 막아서서 본인이 몸이 힘들 수밖에 없어. 자손나비들 풀어냈다 그러지만 자손나비들이 하나같이 못난 것도 아닌데 자기 밥그릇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운에서는 첫 번째는 남망제 달래주는 게 우선이에요.
네?
뭐를 달래줘요?
남망제, 망자.
아, 남편을요?
예. 남편분의 길 먼저 열어주시고 지기 먼저 상문지기를 벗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지 본인뿐만 아니라 자손나비들이 문이 열려가신다 그러셔. 왜냐면은 아직까지는 본인이 기운이 남아있기 때문에 망제가 자손들한테 뻗치는 기운보다는 본인한테 먼저 기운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뼈 마디마디 4대 육신이 다 분리를 시켜놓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아파요.
예. 그래서 몸수가 되게 걱정이 돼서 힘이 든다는 소리가 나와. 그리고 본인이 에너지, 쉽게 해서 우리가 배터리를 쓰고 나면 충전을 해야 되겠지? 충전이 안 돼, 본인이. 기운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상문에서 내려오는 줄이에요. 상문바람 재워주시고, 그리고 본인이 사주 자체가 집안에서만 살기는 힘드신 사주야. 집 밖으로 나가셔야 되는 사주.
근데,
응?
어, 근데 저는 밖에 나가는 것보다 집에 있는 거가 더 좋아요.
말을 해. 응. 그거는 본인이 습이 돼서 그런 거고, 원래는 본인이 밖으로 움직이면서 살아야 돼. 돈을 벌어오라는 게 아니라 눈 뜨면 집 밖에 나가서 사는 게 더 좋다고 본인한테 기운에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어쩔 수 없어. 이 기운에서는 상문지기 먼저 재우셔야 되고, 큰 자손나비로 따진다고 하면은 얘도 지잘난 맛에 살아야 된다 그러셔.
네.
사주 자체는 관록에 나라녹이 있는 사주예요. 얘도 관주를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 그래서 관록을 먹든가 아니면 의사 약사가 돼서 살든가. 기운이. 시집 안 갔어?
올해 10월 달에 결혼을 하거든요.
응.
예, 그러는데 결혼하면
응.
저기 자녀가 안 생겨요?
없어요. 네.
그게 걱정.
얘 왜냐면 자궁이 되게 약하거든.
아, 그래요?
네.
그게 걱정돼가지고 결혼하면은 자녀가 생기나.
자손이 없는 사주로 나와.
그래요?
네.
그러면 그 저기도 애비 사이도 같이 넣어봐야지 아는 건가요?
아니, 얘 사주 자체가 미안한데 얘 결혼이 첫 번째예요?
예, 예, 예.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혼담이 오간 게 처음이냐고.
혼담은 얘하고 만난 지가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이제 올해 결혼을 하는 거거든요.
하, 얘 흘러간 자손 나오는데 자꾸.
그래요? 그럼 유산 같은 거 했나?
네.
아, 그랬나 봐요. 그러면은.
그래서 삼신 부정이 들었기 때문에 자손 점지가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그게 문제야.
저기거든요. 오래됐거든요. 저기 지금 결혼할 애하고 만난 지가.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 삼신부적에서 치기 때문에 자손줄이 안 들어와요.
아, 그래요?
응.
유산 많이 시켰어요?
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많든 그게 뭔 상관이요.
큰가?
일단은 삼신부정 풀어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야, 근데 결혼해서도 참 지지고 볶고 많이 할 것 같은데 얘 성격이 너무 강한데.
예.
얘 지금 하는 일이 뭐야?
지금요, 저기, 의사 선생님들하고, 저기에요.
응? 엄마 좀 크게 얘기해. 안 들려. 씨.
기자분, 기자예요.
기자?
네. 기자인데 지금 저기예요.
응.
의료계통에, 예, 예.
의료계통? 그래. 의학 기자?
그쪽에서 하고 있어요. 네네네.
차라리 의사가 되지 그랬어. 아까 얘기했듯이. 그쪽이 더 잘 맞는데.
근데
사주가 워낙 강하시기 때문에 사주풀이 하셔야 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삼신부정 풀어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 큰애가 그 의사 선생님들하고 같이 그 저기였거든요.
음.
사무실에서 그 유튜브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건강 상식 그런 걸 이제 다루는 거죠.
네.
선생님들하고. 그럼 그것도 맞는 거네요.
네.
예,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
예, 그걸 하거든요. 담당을 하거든요.
일은 괜찮다고 하는데 삼신부정이 문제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자손점지가 안 되시나. 둘째가 35이라.
셋째 딸, 둘째는 결혼했으니까 안 낳았어요. <laughs> 혼날까봐.
셋째.
네. 거기도 가게를 하고 있는데, 아휴, 가게도 걱정되고 결혼이나 그냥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결혼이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상문이 뒤집어 써서 하나같이 제대로 풀리는 게 없어 엄마.
음,
얘도 장사는 안 되는 거는 아닌데 되다 안 되다 그래버리니까 맨날 그 자리라는 소리가 나와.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다 애들이 그렇게 막 모나거나 막 이렇게 바보 같지는 않는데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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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더라고요.
못 내지는 않았는데 제대로 풀리지를 않아.
그래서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음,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상문 먼저 이거 풀어내셔야 돼.
그래요.
예.
그런 거를 안 해봐가지고.
안 해봤으니까 해보라고.
이거 상문 풀어낼 수밖에 없어요. 풀어내야지 뭔가가 집안이 우뚝 서지 안 돼.
예, 예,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자꾸 둘째, 셋째 같은 경우에는 지가 사람을 쳐내요.
예. 아, 그래요?
네, 인간이 자꾸 끊겨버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스위치 연구.
아, 남자, 남자.
예.
아, 예.
그게 문제인 거고, 얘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자리 이동수, 가게를 하신 거나 매장을 하신다 그러면 움직이라는 운이 있어.
뭐래요?
예. 변동운이. 얘 지금 하는 게 뭐예요?
그 수입 젤리요. 독일에서 수입해가지고 젤리 하거든요.
그러니까 쿠키처럼 과자처럼 젤리만 해요?
연남동에서. 네네.
어디서?
연남동에서요.
장사 안 되는 것도 아닌데 크게 남지를 않아.
예, 예, 예. 너무 고생은 많이 하는데, 예.
남는 게 없어.
그래도
만약에 하실 거면 쿠키 쪽도 한번 생각해 보라 그러세요. 같이 병행 수입하는 걸로.
쿠키요.
예. 아들내미 뭐 만들라고?
우리 아들이 어, 학교를 호텔 조리과를 나와가지고 취직을 했었어요. 그러는데 허리가 다쳐가지고 허리 아파가지고 디스크 수술을 해가지고
왜 칼을 대니? 칼 대지 말지 그랬어.
근데 처음에는 시술을 했었어요. 그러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저기 수술을 한 거죠.
이제만에 7, 8년 전에 산 누구 이장했어요?
7, 8년 전에요?
예. 7년에서 8년 산바람이라고 그러는데 이장, 개장.
없는데
돌아가신 분 있어?
저기는 7, 8년 전에 돌아가신 분은
친가만 보지 마요. 본인 친정도 봐야 돼요.
7, 8년 전이요? 그럼 우리 큰오빠는 저긴데 그거 뭐죠?
네.
그 유골함에다가 보관해 놓은 거 그거 뭐죠?
화장해서?
예, 예. 거기에 있다가 아버지 엄마 산소 옆에다가 저기를 한 것 같던데요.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누가 저기 산 이장 그런 건 모르던데.
그게 언젠데?
그게 그거런가 모르겠어요. 언젠지.
오빠 그거 한 게.
그러니까 오빠 그거 한 거를 저가 잘 모르겠어요.
그게 엄마 요즘은 옛날에는 산소가 있어서 이장 개장을 한다고 그러잖아. 이장을 한다고. 근데 엄마 요즘은 유골함도 똑같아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저기
내가 볼 때 왜 그 얘기를 하냐면은 아들내미가 거기서 살을 맞은 걸로 보이거든.
우리 아들이요?
네. 그래서 얘가 22, 23부터 풀리는 일이 없어. 미안하지만.
어, 우리 시어머니는 18년도에 12월 달에 돌아가셨던 거고, 그거는 7, 8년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3, 4년 된 거고.
예.
아들내미 이거 살 풀어주셔야 돼요. 산바람 이거. 얘 어떻게 보면은 지금 반 백수 한량이 돼 있어.
예, 예. 아직 취직을 못 하고 있어가지고 그게 그래서 취직이 언제쯤 될 건가 그게 없어요.
없어 지금은.
안 보여요. 그래서
지금 상문이 똘똘마리로 중복상으로 겹상문이 들어있어.
아, 그래요?
남편분이 언제 돌아가셨어?
2008년도 저기 음력으로 7월 8일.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는 2018년 12월 양력으로 거기는 12월 22일.
그 다음에 한 번 더 있을 텐데.
그리고 없어요. 돌아가신 분은 없어요.
본인 시댁 말고 친정은요?
친정 없어요. 친정 오빠는 그 전에 우리 남편 돌아가시기 전에 오래됐고.
2008년에서 18년 이 사이에 또 상문이 하나 더 들어오거든요.
그래요?
네.
2008년에서
시어머니까지.
없는데?
나중에 집에 와서 생각해보셔. 근데 있어요. 세 번의 상이 겹쳐졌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그래요? 친정이든 시댁이든?
<clears throat> 엄마 이거 일단은 첫째는 남편분 길 열어주면서 상문살 다 거두셔야지 집안이 편안해져요. 이거는 진호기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방법은 진진호기를 하면서, 진진호기가 애매하네. 2018년도 12월 19, 20, 21 시어머니를 진진호기를 잡으면서 진진호기를 하면서 남편분까지 같이 진호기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지 자손나비들 하나같이 이름이 서. 상문이 앞을 다 막고 서기 때문에 자손나비들이 하나같이 자기 길을 못 가요. 자기 뜻대로 안 돼요. 그리고 엄마 몸수 그래서 걷어놓으셔야 돼요.
음,
사자가 다 앞을 막고 서 있는데 뭐가 돼? 그러니까 지금 답이 없는 거지. 자손나비들이 못난 거는 아닌데 하나같이 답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자기 뜻대로 못 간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야. 더군다나 중요한 거는 아들내미를 반병신을 만들어 놨잖아. 반백수를 만들어 놓고 한량을 만들어 놨잖아.
아, 근데 취직이 안 보여요?
지금 상문상에서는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네.
그러면 우리 저기 셋째 저기도 뭐 결혼 같은 거 그런 거.
지금에서는 자기 운대로 자기들이 못 가요.
그래요?
네. 자꾸 끊어져 버려 자기 일들이. 그게 문제가 돼요.
그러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상문지기 벗겨 놓으셔야 돼요. 상문 걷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네.
그 전에, 그러니까 저기 신랑 살았을 때
음.
그 사무실 그 자리에다가 조그맣게 집을 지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세를 줬어요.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토지는 대지는 넓죠? 120평 정도 된 데다가 이제 뭐 20평대 집을 지어가지고 이제 저기 세를 줬으니까.
음.
근데 그거를 매매를 하고 싶어요. 제가 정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나도 이제 힘이 드니까. 그런데 그거가 뭐 어떻게 될 건지
매매 정리하기 힘들 텐데.
그것도 <laughs> 다 힘들어.
네. 생각을 해봐.
네.
남편 자리고 남편 터였어.
음,
그거를 쉽게 정리를 하라고 하면은 정리가 될까요?
음, 음,
안 빠지겠지. 더군다나 남편이 본인을 주위를 맴돌고 앉아 있는데.
음,
그러니까 길을 열어놓고서 매매를 할 생각을 해야 되죠.
음. 그러면 제가 내년에 6월 달쯤 돼가지고 그 이사를 해야지 돼요.
네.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제 집에서
음.
지금 이제 현재 살고 있는 집은 제 집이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내년에 이사 가야 할 집은 제 집이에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전세를 끼고서는 이제 지금 그거는 전세를 끼는데 제가 내년이면은 이제 만기가 돼서 저도 이제 이사를 해야지 돼요. 주인이 이제 비워달라고 해서 그러면은 그쪽으로 이사하는 것도 괜찮으시겠?
아니, 그거 팔고서 다른 데로 가지.
아, 지금 전세 내가 내년에 이사 가야지 할 집을 팔고요.
네. 그거 하고 새 터전 만들어서 가지.
아, 그거를 팔으라고요?
네.
그건 돈이 없잖아요. 그것도 전세 3억이 끼어 있는데 시골 걸 그거를 정리가 되면은 그거 전세 3억을 빼주고 저는 저기거든요.
음. 음.
1억 4천에 전세를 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모자르잖아요. 근데 그거를 팔고 전세 뭐 저기 해주고 돈이 어디 있어서 세터죠.
아니, 그거 전세보다는 집값이 더 나갈 거 아니야.
예. 그렇게 해봐야 집값이 얼마.
아니, 그 집값이 얼만데?
그건 뭐 지금은 현재는 모르겠어요. 뭐 현재 뭐 4억? 4억 빌라 그거가 4억이더라고요.
음.
매매가 뭐 시세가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내년에 그거를 판다 하면
아니 그게 집이 4억이라며.
네, 네. 그럼 3억 빼고 1억밖에 더 남아요.
그럼 1억이 남잖아.
네, 1억 4천.
그럼 엄마 지금 집이 전세금이 있잖아.
네,
그럼 엄마가 2억 4천이라는 게 있잖아.
네, 네.
이거 가지고 집 구해서 가면 되지.
집을 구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집 구할 데가 있어요.
응. 찾아보시면 되겠죠, 엄마. 엄마 지금 어디 사시는데?
저기 북아현동이요.
그럼 그 근처 찾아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그 근처로 이사를 가는 건데 그 근처에 없어요. 너무 비싸요. 북아현동도 비싸.
아니 그러면은 조금 자리를 옮기면 되겠지, 방향을.
방향을 어디 쪽으로요?
그거는 그때 가서 찾아봐. 뭐 지금 내년 거를 지금에 와가지고 나한테 얘기를 하셔.
근데 막 걱정돼가지고.
아니 내년 걱정 지금 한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풀리냐? 안 풀리잖아요.
모르겠어요. 너무 그냥
에휴, 참. 왜
궁금한 거는 이제 막 제일 궁금했던 거는 아유 그 시골에 그거 궁금하고
시골에 뭐
그거를 팔고 싶은데 안 팔리니까 예, 그러니까 그게 언제쯤 팔리게 되나.
안 팔려요. 나가질 않아.
그게
그거는 지금 이 상태로 2, 3년 묵혀놓으셔야 돼요.
2, 3년이요?
네.
그럼 2, 3년 될 때는 뭐 될,
지금 상황에 운기로 따져서는 2, 3년 후에 엄마한테 운기는 들어오겠지만 그게 꼭 팔린다고 내가 장담을 못해요. 왜냐면 지금 상문부장이 겹상문으로
아, 그래요? 예.
중복으로 중복살이 들어앉아 있잖아.
아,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변화를 줄지는 몰라요.
아, 그래요?
네. 기운 자체가.
<laughs> 그리고 나는 이제 우리 큰딸이 올해 <laughs> 결혼을 하면은 하고 나면 우리 셋째 딸이 바로 그냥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만나고 있는 남자는 있는데 걔하고 결혼 안 하는 건, 그 걔하고 결혼 안 해요?
그건 엄마의 마음이고. 못해요. 네.
아예 짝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본인 기운 자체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그러면 제가 걔하고 결혼하라고 자꾸 그러는데 그러지 말아야지 되겠네요.
네.
그러면 선생님 죄송한데 그 남자 사주 좀 봐주세요.
아니요, 못 봐줘요.
아, 그래요?
네.
아,
엄마가 오늘 상담을 해서 엄마 일을 보러 온 거지 궁합을 보러 오고 그 사주를 남의 사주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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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아니야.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주 자체를 집안에서 중복살이 들어있어서 상문에서 막고서 있으니까 그거 먼저 정리하고 그러고선 살아가시고, 큰 따님 같은 경우에는 삼신부장이 있어서 자손이 점지가 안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삼신부장 풀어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자손이 점지가 될 거야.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저는 몸 아픈 거가
네. 상문 들어와 있어서 그래요. 상문에서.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러면 특별하게 뭐 어디가 저게 하는 거는
본인이 지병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상문지기에서 부정이 들어오다 보니까 거기서 자꾸 지기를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풀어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몸수가 편해져요. 그래서 자꾸 아까 얘기했듯이 망제가 자꾸 따라다니는데 남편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거기서 성문에서 맴돌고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자꾸 부정이 들어서 기운. 그 다음에 시어머니도 얼마 안 되셨잖아. 진성문이 들어있기 때문에 거기서 부정. 그러다 보니까 본인 몸이 힘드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풀어놓으셔야 돼요. 성문 부정. 그래야지 본인이 기운이나 자손나비들이 기운이 살아요. 네. 김 사장님!
개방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